자, 오늘은 어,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할까 이런 제목으로 오늘 같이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해 주신 덕분에 총회도 잘 다녀오고 어, 너무 덥더라고요. 한국은 여기서 생각하는 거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더워서 그 더위 때문에 고생도 좀 하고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막 그랬는데 그래도 기도하신 덕분에 잘 다녀왔고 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또 끝나자마자 우리가 교회를 이렇게 이전하느라고 좀 바쁜 일도 있었지만 그래도 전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된 줄 믿고 어, 저는 감사하더라고요. 감사하고 이 또 첫 새 예배당에서 여러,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같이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좋으시죠? 예, 여기 우리 교회 딱 적당하고 너무 알맞는 그런 교회 같아요. 자, 이곳에서 아, 우리 뭐 어, 다른 게 아니고 정말 열심히 어, 하나님 예배드리고 또 열심히 전도하고 또 구속사 말씀 열심히 전파하는 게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이 자리들을 좀 채워보자고요. 열심히 좀 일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잘 해주실 줄 믿습니다. 자, 제가 교회를 옮기면서 아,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돼야 되겠구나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말씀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이 에베소서는 바울이 감옥에서 쓴 서신 중에 하나예요. 옥중 서신이라고 하는데, 자, 일 장부터 육 장까지 있는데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이 교회 기원과 목적에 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 또 사 장부터 육 장까지는 그 교회에 속한 성도들의 삶은 어떠해야 하느냐에 관해서 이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오늘 그 본문은 뭐냐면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예수님과 교회는 어떤 관계냐. 이제 이런 본문을 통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아, 이런 교회가 되어야 하겠구나 좀 다짐하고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 말씀을 볼 때 이 그리스도를 우리 교회의 머리로 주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보니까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 어? 그러니까 교회는요, 어떤 곳이냐면 예수님을 머리로, 예수님을 최고의 통치자로 모시는 현장이 바로 교회입니다.
주님 외에 다른 머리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요, 예수님 말고 다른 머리가 있으면 안 돼요. 아무리 말씀 잘 깨닫고 설교 잘하고 말주변이 너무 훌륭하고 인격이 인품이 뛰어나다 할지라도 사람은 절대로 교회의 머리가 될 수 없습니다. 교회에서 절대로 왕이 될 수 없습니다. 내가 왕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교회의 참된 왕이 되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잘나고 똑똑해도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예요, 머리. 사람으로 말해도 머리가 없으면 지체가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요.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시고 우리는 그의 지체가 될 뿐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를 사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 보니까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다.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심으로 그 핏값으로 보혈의 값으로 우리를 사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죠. 계시록 오 장 구 절 말씀 봐도 일찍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핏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당신의 백성으로, 당신의 지체로, 당신의 몸으로 삼아주셨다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이 되었다는 것만으로도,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었다는 것만으로도 그 존귀성이 대단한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존귀성이 대단한 것입니다. 근데 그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내가 교회에서 왕이 돼보겠다, 내가 최고가 돼보겠다, 내가 통치자가 돼보겠다, 절대로 그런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이, 교회는요, 무조건 예수님을 왕으로 모셔야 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의 왕이 되셔야 돼요. 정말로 예수님을 잘 믿고 싶다면, 여러분들 교회 와서 정말로 예수님을 잘 믿고 싶다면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교회는요, 내 생각을 주장하는 곳이 아니라 주님의 생각을 받아들이는 곳입니다. 주님의 생각은 주님의 말씀에 다 들어있어요. 주님의 말씀을 영접하고 주님의 생각을 받아들이고 그 주님을 나의 왕으로 모실 때 그건 참된 교회가 되고 주님께서 정말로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도, 어떤 사상도, 어떤 생각도 주님을 뛰어넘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 와서는 절대로 뛰어넘어서는 안 돼요.
오직 주님만을 왕으로 모시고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믿고 영접하는 곳이 교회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은 꼭 믿고 기억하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삼 절 말씀 볼까요? 이십삼 절 보니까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교회는 어떤 곳이냐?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이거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너무나 어렵죠? 네, 어렵지만 한번 잘 보세요. 일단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래요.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는 예수님이시잖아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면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분이래요. 여기 충만케 하다는 것은 원어를 보면 가득하게 하다, 채우다, 풍성하게 하다, 완전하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을 때만이 우리가 완전케 되고 충만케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충만케 하시는 분이에요. 충만케 하시는 분. 예를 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다 창조하셨잖아요. 창조하시고 나서 이제 멀리 떨어지셔가지고 그 창조하신 피조물들이 알아서 잘 돌아가게 방관하시는 분이 아니시거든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나서 어떻게 하시냐면 그 창조하신 온 우주 만물이 서로 충돌하거나 붕괴하지 않도록 온 우주 만물을 어떻게 하고 계시냐면 붙잡고 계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일 장 삼 절 말씀 볼 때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지금 지구를 비롯해서 온 우주 천체가 일차의 오치도 이렇게 오차도 없이 잘 서로 간에 부딪히지 않고 운행되는 이유는 뭐냐면 이 온 우주 안에 예수님 말씀의 능력이 충만하고 충만하시기 때문이에요. 그 충만하신 말씀의 능력이 온 우주 만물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충만케 하시는 은혜 때문에 우주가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그 은혜가 없잖아요. 그러면 온 우주 만물은 그날 그 시로 정지인 거예요. 정지. 운행을 정지해요. 운행을 정지하면 말 그대로 온 우주의 종말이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이 심장이 벌떡거리고 피가 돌아가는 거, 어? 이게 자연 현, 자연 현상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심장이 멈추지 않고 피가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거두어 가는 순간 우리의 심장도 멈추고 피의 흐름도 멈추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이런 충만케 하시는 은혜가 없으면 단 하루도 일 분 일 초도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느끼지 못할 뿐이지. 내 힘으로 사는 거 아니고 내 계획대로 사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없이 내가 살 수 있다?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인간은 일 분 일 초도 살아갈 수가 없어요. 우리 인생도 먼 우주까지 바라볼 필요도 없이 우리 인생도 보세요. 우리 인생도 모세가 뭐라고 말씀을 했습니까? 시편 구십 편 십 절 보니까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어? 우리가 어, 건강하게 오래 살면 칠십, 팔십을 산대요. 구십. 그렇게 살죠. 그런데 그 살아온 연수도 돌아보면요, 여러분들 어, 살아온 그동안의 인생을 한번 돌아보세요. 행복하고 즐거웠던 일이 충만했던 게 아니고 오히려 수고와 슬픔의 연수가 더 많았을 거예요. 그나마도, 그나마도 돌이켜보니까 그냥 그림자같이 신속하게 화살같이 날아가는 시간이었다. 이렇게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충만케 하시는 은혜가 우리한테 임하지 않는다면요, 우리 인생은 정말로 한 호흡밖에 되지 않아요. 지금 젊어서 천년만년 살 것 같지만 돌아보세요. 돌아보면 우리의 인생이 그냥 한 호흡, 후, 내쉬고 들이쉬는 그 숨 밖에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 한 호흡밖에 되지 않는 인생, 이 땅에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어떻게 해주셨느냐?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보니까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어떻게 얻게 한대요? 더군다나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되 더 풍성하게 얻도록. 여러분, 예수님 믿어보세요. 영원한 생명을 얻잖아요. 영생을 얻잖아요. 그게 바로 뭐냐면 우리의 생명을 충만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삶 가운데, 우리의 생명 가운데 임하시잖아요. 이 한 호흡밖에는 안 되는 이 인생이 어떻게 되느냐면 영원한 생명을 가진 그런 충만한 그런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아니 이렇게 뭐 고통 속에서 수고와 슬픔 속에서 영원한 인생을 산다 그러면 그건 괴로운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생명은요, 수고와 슬픔 속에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계시록 보세요. 거기는 눈물도 없고 아픔도 없고 수고도 없고 괴로움도 없고 근심도 없고 걱정도 없고 죽음도 없고 사망도 없고 그것 때문에 애통하는 것도 하나도 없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과 기쁨으로 영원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생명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그 충만케 하시는 그 은혜 속에서 우리가 그런 생명을 얻게 된다고 할 때 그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냐고요. 그죠?
그러니까 교회가 다른 게 아니에요. 그 예수님 충만케 하시는 그 예수님, 온 우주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그 충만함의 은혜가 있는 현장이 바로 이 교회입니다. 교회. 충만함이 있어야 돼요. 여기는 충만함이 없으면 안 되는 곳이에요. 여기는 하나님의 충만함이 있어야 되고 예수님의 충만함이 있어야 돼요. 뭐 얼마 되지 않고 참 가난하고 어렵다 할지라도, 물질로는 부족할지 몰라도 하나님의 충만함, 예수님의 충만함에 충만케 하시는 그 은혜만큼은 이 교회에 충만해야 돼요. 어떤 충만함이 있어야 되느냐? 무엇보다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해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이. 교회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 영광을 충만히 드러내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목적도 마찬가지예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보니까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무엇을 위해서 하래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래요. 교회는 사람의 이름을 알리는 곳이 아니고 사람의 영광을 드러내는 곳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곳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해야 하는 곳이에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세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그 희생적인 고통과 아픔을 당하신 그 하나님이시잖아요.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그 십자가 복음을 믿게 하시고 우리의 구, 구원을 보장하시는 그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광만을 충만히 드러내야 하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내가 어떤 말을 하든 내가 어떤 일을 하든 그 목적은 뭐냐면, 아, 내가 좀 잘나 보이고 내가 이 교회를 위해서 뭐 했다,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게 아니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내가 하는 말이, 저와 여러분들 하는 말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것 같으면 입 밖에도 내지 마세요. 내가 어떤 대단한 큰 일을 한다고 해도 내가 하는 일이 십자가를 지신 주님의 공로보다 더 칭찬을 받게 된다면 하지 마세요. 주님의 십자가보다, 십자가의 공로보다 칭찬받게 되는 그런, 그런 일이 절대로 교회에서는 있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의 십자가 공로가 최고로 존귀하고 영광스럽게 돼야 되고 가장 칭찬받을 일입니다. 그 외 다른 거는 어떤 것도 칭찬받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주님의 십자가를 제일 앞세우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주님의 십자가 앞세우시는 거예요. 그런 곳이 되어야 합니다.
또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 그리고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교회는 말씀으로 충만해야 돼요. 말씀으로 충만해서 우리가 장성해야 돼요. 이 장성함이 있어야 돼요. 어, 어떻게까지 장성해야 되느냐? 성경 볼 때 그리스도의 충만함까지 장성하라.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제가 새 번역으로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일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고 온전한 사람이 되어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의 경지에까지 다다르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는 절대로 사람 냄새 피워서는 안 됩니다. 사람 냄새 피우지 말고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충만해서 우리가 주님의 지경까지 자라야 된다. 뭐 이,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언제 주님의 지경까지 자라겠습니까? 하지만 그렇게 자랄 때까지 충만함을 이루어야 된다고, 장성함을 이루어야 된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사람 냄새 피워서는 안 돼요. 교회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가지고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했잖아요. 여러분, 그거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원로 목사 그 얘기 말씀하신 게 전 인상적이에요. 여러분, 광야에서 사십 년을 이제 생활을 했는데 그 광야에서 진을 치면서 옮길 때마다 거기 화장실이 있었겠어요? 지금처럼 저렇게 우리 화장실 가서 물 내리고 이러는 게 있었겠어요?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백만이 넘는 사람들이에요. 이백만은 사람들이 한 번 옮길 때마다 또는 옮겨가는 과정 속에서 여기저기다가 가, 가령 화장실 가야 된다고 화장실이 없으니까 여기저기다 막 대변을 보고 그랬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하나님의 백성이 움직이는 거룩한 하나님의 진이라고는 하지만 얼마나 똥냄새들이 풍겼겠냐고요. 그거 상상이나 되세요? 거룩한 진이라고 하지만 똥냄새가 천지를 진, 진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죽하셨으면 이제 어떤 명령을 그래서 내리셨냐면 신명기 이십삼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 보니까 너의 진 밖에다, 어? 진 안에서 말고 그냥, 그냥 오죽했으면 진 안에다가 그냥 똥 싸고 말았으니까 그랬겠죠. 진 밖에다 변소를 베풀고 그리로 나가서 너의 기구에 작은 삽을 더하여 밖에 나가서 대변을 통할 때 그것으로 땅을 팔 것이요 몸을 돌이켜 그 배설물을 덮을지니. 이런 명령을 하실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래요? 진 밖으로 나가서 삽 가지고 나서 다 땅을 판 다음에 볼일을 보고 거기 딱 덮어가지고 절대로 뭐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냄새. 하나님의 진 안에는요, 하나님의 거룩한 장막 안에는 냄새가 나면 안 돼요. 똥냄새가 나면 안 돼요. 응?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떠나버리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진을 떠나버리겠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충만해서 내가 장성하지 않으면 영적으로 볼 때 사람 냄새, 똥냄새가 진동하는 거예요.
아무리 깨끗이 목욕하고 이빨 닦고 향수 뿌린다고 해도 내가 말씀으로 충만해서 내 인격이 변하지 않으면 그저 똥냄새가 나는 거예요. 타락한 본성이 가진 냄새, 사람 냄새가 충만합니다. 교회 와서, 교회 와서 아무 말이나 툭툭툭툭, 아무 말이나 툭툭툭툭 내뱉는 순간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다 배설물이 돼요. 자기, 자기의 이 분과 화를 이기지 못하고 어, 순간 응? 욱하고 참지 못하고 혈기 부려보세요. 그게 다 뭐냐면 교회 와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배설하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말씀으로 자신을 딱 제어하고 참는 가운데 말해보세요. 그건 뭐가 되냐면 향기가 돼요. 하나님 앞에 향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 때 보세요. 화재 있잖아요. 제물을 완전히 불로 태우는 제사 아니에요? 그 냄새가 성경 보세요. 다 뭐라고 되냐면 어떤 냄새라고 말하, 말하고 있냐면 향기로운 냄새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의 불로 내 정말 말씀과 상관없는 내 말, 이 혈기, 분노 이거를 말씀의 불로 다 태워보세요. 태워보면 태워서 없어지는 게 아니고 그게 향기가 돼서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향기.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향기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이 교회에서는 아무데나 아무데나 앉아서 아무렇게나 아무 사람하고 그냥 아무렇게나 배설물을 툭툭 내뱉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말씀의 불로 나를 다 태워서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되기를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 보니까 우리는 구원 얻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뭐래요? 그리스도의 향기니. 어떻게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겠습니까? 말씀으로 나를 태우지 않으면 향기가 안, 되, 안 되는 거예요. 맨날 앉아가지고 귀로 말씀만 듣기만 하고 내 안에 있는 내 그 더러운 것들을 그 말씀의 불로 하나도 태우지 못한다면 어떻게 향기가 되겠습니까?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잖아요. 머리부터 말, 발끝까지 그냥 말씀만 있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충만한 데까지 이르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우리의 이 모나고 타락한 본성, 이 못된 인격, 이게 말씀의 인격으로 되기까지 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끊임없이 자라라. 이 땅에서 혹시 완성되지 못할지언정 어떻게 완성이 되겠어요? 이러다가도 우리가 또는 돌뿌리 가다가 길가, 길가에서 이렇게 돌뿌리에 걸려도 이렇게 넘어지는 때가 있는데 우리 실족할 때 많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넘어져 가지고 거기 앉아있지 말고 또 일어나서 이 말씀의 인격으로 성장할 때까지, 장성할 때까지 또 주님 말씀 앞에 붙들고 회개하고 그렇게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교회는 성령으로 충만해야 돼요. 성령으로 충만해야 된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보니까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술 취하지 말라는 거는 세상에 취하지 말라는 거죠. 세상에 취하지 말라. 방탕하게 된다. 방탕하게 된다는 것은 세상에 취하면 자기 자신을 제어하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나를 제어하지 못한다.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교회는 성령이 충만해야 합니다. 성령 충만은 어떻게 될 수 있냐면 하나님 말씀이 충만할 때 성령이 충만할 수 있는 거예요. 초대교회 때 성령의 역사가 얼마나 대단했습니까? 그 배경이 뭐냐? 다른 게 아니에요. 사도행전 육 장 칠 절 볼 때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 절 봐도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 초대교회가 성령이 충만했던 역사가 있었는데 그 배경에는 뭐가 있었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힘을 얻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 충만하려면 우리 교회에서 저와 여러분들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힘을 얻어야 되고 왕성하고 충만해야 합니다. 교회 말씀이 없고 우리 신앙생활에 말씀이 없잖아요. 말씀이 없잖아요. 성령이 역사할 수가 없습니다. 말씀이 없으면 내 인격도 내 개인도 내 가정도 우리 교회도 냉랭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식이 잔뜩 차려져 있는데 간이 하나도 안 돼 있어요. 말씀이 없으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말씀 충만하고 은혜 충만하고 기도 충만하고 찬양이 충만하고 성령 충만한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충만하면 좀 부족하고 연약해도 말씀이 충만한 그 인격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면 항상 뜨거울 수 있는 거예요. 회개하면 성령이 역사하세요. 회개하면. 회개 없는 곳에 성령이 없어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보니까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이다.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다. 여러분, 개역개정 성경을 보면은 어? 유쾌하게 되는 날, 새롭게 되는 날이에요. 여러분, 성령 없이 사람이 어떻게 새롭게 되겠습니까? 회개하면, 회개하면요, 성령이 역사하셔서 새롭게 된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새롭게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말씀을 귀로만 듣는 게 아니고 그 말씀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은 빛이라서요, 내 빛, 내 어둠을 다 드러내 주는 거예요. 세상에서 누가 나보러 죄인이라고 합니까? 아무도 그런 사람 없어요. 어? 세상에서는 나를 죄인이라고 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교회 오니까 듣는 거예요. 네가 죄인이라고. 예?
하나님 말씀만이 나의 죄를, 나의 어둠을 드러내 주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 회개해 보세요. 그런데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는 거예요. 새롭게 해주세요. 새로운 마음을 주시고 새로운 의지를 주시고 천국에 대한 소망과 기쁨을 주세요. 그리고 만족을 주시는 거예요. 응? 우리 교회는 반드시 이렇게 회개하여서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 이렇게 정말 저희에게 예배당을 인저, 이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인도해 주신 하나님 은혜 저희는, 저는 너무나 어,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 곳으로 어, 인도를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이곳에서 이제 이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무엇보다 우리 교회가 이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만이, 예수님만이, 어? I'm the King이 아니라 only Jesus만이, 예수님만이 왕이 되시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내 생각을 주장하고 내 생각을 앞세우는 곳이 아니라 주님의 생각을 받아들이는 곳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이 충만하고 회개가 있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구속사 말씀 정말로 우리의 이웃에게, 우리가 전해야 될 사람들에게 꼭 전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능히 감당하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다 한마음 되어서 충성해서 하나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교회로 세워나갈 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귀하고 복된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아, 이렇게 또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할지 또 새로운 예배당을 통해 생각해 보게 하시고 각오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곳에서 예배드리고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더욱더 변화되고 새롭게 되고 부흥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와 역사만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도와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